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소악마키우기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모아온 재화는요 이백만 다이아 모아왔고요. 자, 이번에 업데이트되면서 장비 쪽 여러분들 무기에 관련된 부분도 육성까지 나왔습니다. Y급 기준. 자, 반지에 관련된 부분도 Y급 기준 육성, 장갑은요 S급 기준 육성까지 나왔습니다. 자, 현재 제가 착용하고 있는 무기 같은 경우는요 이성을 착용하고 있는데 이백만 다이아 싹 다 녹이면 S급과 X급을 모아서 과연 삼성에 도달할 수 있을지 차근차근 한 발씩 한번 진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조건 잘 나와야지 뽑기가 진행되기 때문에 삼십삼 회짜리 오, 사성! 오, 나쁘지 않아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성 나쁘지 않고요. 지금부터 백육십오 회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성, 삼성. 자, 연출 스킵 누르는 게 빠르겠죠? 가자! 일성 없구요. 자, 무조건 사, 오성짜리가 좀 잘 나와줘야 되는데 그래 삼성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육성이 제가 알기로는 열 개, 요것만 있으면 삼성 가는데요. 오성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일성 두 개. 자, 사성 괜찮습니다. 이성, 오성 그래. 사성도 나쁘지 않고요. 자, 확률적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저에겐 좋죠. 일성 두 개. 자, 삼성, 일성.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게 정말 힘든 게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재화가 정말 정말 많이 필요한 게임입니다. 자, 이성. 자, 이성, 일성. 아, 최소한 사성짜리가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와주고 있고요. 자, 일성, 삼성. 자, 백육십만 다이아 남았습니다. 아직도 아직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보라색도 또 열심히 합성하게 되면은 노란색 X급이 되죠. 자, 오성짜리 보라색도 나쁘지 않고요. 이성. 자, 이성. 자, 오성짜리 세 개. 자, 백오십만 다이아 남았네요, 여러분들. 자, 가보자. 지금부터 힘내봅시다. 이성. 아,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없애버리고 몇 개나 모아야 되지 조금 볼게요. 자, 현재 노란색만 우선 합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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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하면은 자, 육성에서 X급 하나는 올라갔어요. 자, 그렇다면은 X급에 관련된 이 부분이 네 개는 모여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네 개를 모여야지 두 개가 올라가고 또 두 개가 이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자, 네 개라 현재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세 개가 필요합니다. 세 개면은 총 육성짜리 아홉 개가 필요한데, 야, 가능할지요. 우선은 보라색도 솔찬히 모여져 있기 때문에 백사십칠만 다이아, 약 백오십만 다이아 녹이면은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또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죠. 백사십오만 다이아 남았고요. 지금부터 노란색이 얼마나 나와줄지. 자, 일성 안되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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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에 삼성 가자.
자, 보라색 삼성 세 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사성 일성 나쁘지 않고, 일성 노란색만 꾸준히 나와라. 그래, 이성 삼성. 자, 일성 두 개. 자, 일성 삼성. 자, 그렇지, 육성 나쁘지 않다. 이제 여덟 개. 육성 기준입니다. 여덟 개 더 만들면 되고. 아, 제발 이성 일성. 아, 갈 길이 멉니다. 삼성 일성 나와주고 있고요. 자, 사성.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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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성. 아, 이거 좀 깜깜한데요. 이성 두 개. 자, 백십만 다이아 남은 상태에서 삼성 하나 나와주고 있고요. 자, 백육만 다이아. 자, 보라색만 믿어야겠습니다. 노란색 이성짜리 하나씩 나와주고 있고요. 자, 이제 백만 다이아 깨졌습니다. 절반 왔어요. 일성 두 개. 자, 지금부터 후반전 시작이다. 그렇지, 육성. 좋아 좋아 좋아. 이 상태로만 가자. 일성 안되고 일, 이성짜리. 자, 사성 일성. 자, 구십만 다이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성짜리 두 개. 자, 서둘러서 가봅시다. 일성 이성. 빠르게 빠르게 사성 삼성. 과연 가능할지. 자, 이성. 자, 삼성. 자, 삼성 일성. 자, 분위기는 나빠 보이지 않는데 여러분들 재화가 조금은 부족할 것 같아. 사성짜리 일성짜리. 자, 이 분위기면 안 될 것 같은데 또. 아, 보라색이 좀 잘 나와주면 좀 나쁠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우선 뽑기는 다 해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성짜리 하나 잘 나와주고 있고요. 사성 두 개. 아, 제발 많이 좀 나와라. 갈 길이 멀다. 삼성, 또 삼성, 또 삼성, 일성. 사십삼만 다이아 남았어요, 여러분들. 자, 사십만 다이아 깨져가네요. 자, 일성, 삼성. 야, 이거 진짜 육성 보기가 힘드네요. 오성짜리도 또 안 나와주는 것 같고. 자, 사성 나쁘지 않습니다. 오성만 조금 잘 나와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일, 이성, 삼성 나와주고 있고요. 삼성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십오만 다이아 거의 다 왔습니다. 일성 이십삼만, 이십일만. 오, 오성 오랜만에 나왔다. 자, 이십만 다이아, 십팔만 다이아, 십칠만 다이아, 십육만. 자, 십사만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성짜리. 자, 일성 두 개. 자, 십만 안에 과연 어느 정도나 나올지. 삼성, 삼성, 또 일, 이성, 일, 이, 삼성. 자, 이만 다이아. 자, 라스트 육백팔십칠 다이아. 자, 그래요. 조금 아쉽지만은 거의 다 이십오 렙에서 이십육 렙까지 갈 수 있는데, 참 다이아 조금만 모아볼까? 이걸 다 뽑게 되면 여러분들 육성짜리 또 하나를 얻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이아 조금만 더 모아오자.
자, 칠만 다이아 가져왔습니다. 자, 요걸로 할 수 있는 데까지 가봅시다, 여러분들. 자, 과연 가능할지. 야, 부족할 수도 있고요, 가능할 수도 있고요. 자, 일성. 야, 이거 부족한데? 아, 이거 육성짜리 못 받는데. 이러면 백이십사 번을 뽑아야 되는데, 자, 이걸로 억지로라 뽑아. 이거 뽑고 삼십삼 번. 아, 안돼. 어, 다이아 끌고 올 거 없나? 제발, 제발, 제발. 반복 미션 요거 되나요? 이벤트도 핑고도. 자, 백육 번이 부족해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육성짜리 이걸 못 받는다고? 아, 아까워 죽겠네 이거. 자, 우선은 뽑았긴 뽑았으니까 싹 다 조합을 가봅시다. 혹시 될지도 몰라. 자, 우선적으로 여기 끝에서부터 싹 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성. 보라색까지는 이렇게 자동 합성으로 가고요. 보라색부터는 하나씩 하나씩 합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다. 자, 그래, 삼천사백 개 합성 가고요. 여기서 사백구십사 개 올라가고요. 여기서 이백십칠 개 올라가고요. 자, 여기서 백사 개. 자, 여기서 사십팔 개. 제발, 제발. 아, 안 될 것 같아. 아, 안 되네, 여러분들. 겁내 힘들다. 와, 결국은 이성짜리 하나밖에 못 만드네. 와, 이게 뽑기가 이 육성짜리가 아까 제가 뽑기를 하더라도 하나가 올라오고 결국 하나가 부족하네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된다는 건요, 다음 시간에 또 열심히 열심히 재화 모으면요 삼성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장갑에 관련된 부분도 또 열심히 모아야겠네요. 소악마 키우기에 관련된 부분 차근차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컨텐츠에 관련된 부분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내용으로 다시 한번 찾아오는 그날까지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죠. 빠이염.